번개를 저장하는 방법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번개를 저장할 수 없었던 이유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일. 번개가 칠 때 잡아서 저장하려고 했기 때문에 안 됩니다. 이. 전기에너지 형태로 저장하려고 했기 때문에 안 됩니다. 삼. 땅에서 잡으려고 했기 때문에 안 됩니다. 사. 한 곳에서 잡으려고 했기 때문에 안 됩니다. 번개 저장의 문제점을 극복하는 원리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일. 번개가 치기 전에 잡습니다. 이. 압축 공기로 저장합니다. 삼. 하늘에서 잡고 땅에서 저장합니다. 사. 여러 곳에서 잡습니다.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고고도의 공기를 활용하면 해결할 수 있습니다. 고고도 대기에너지 저장 장치를 사용하면 폭염, 가뭄, 미세먼지 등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제작을 위하여 초경량, 고강도, 고전도성 신소재가 필요합니다. 또한 내부를 비워 공기보다 가볍게 만들어야 합니다. 먼저 공기 탱크를 지면에 설치합니다. 특수하게 제작된 블록을 조립하여 급기관을 만듭니다. 급기관에 공기 압축기를 조립합니다. 헬기로 들어올려 공기 탱크에 조립합니다. 많은 양의 찬 공기가 급기관을 타고 내려옵니다. 냉방비가 줄고 폭염이 사라집니다. 급기관을 타고 내려온 찬 공기가 지표면의 더운 공기와 섞여 물을 만듭니다. 건조한 땅에 물을 공급합니다. 나무가 자랍니다. 사막이 녹지로 변했습니다.